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대담한 보고서 하나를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삼성전자를 두고 쓴 보고서인데요. 제목부터가 권토중래, 이제는 내가 일 등입니다. 와, 이 엄청난 자신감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보고서의 첫 문장이 정말 강렬합니다. Shortage, shortage, shortage. 부족, 부족, 부족. 이 세 단어로 시작해요. 앞으로 모든 게 부족해질 거다. 이런 선언처럼 들리는데요. 시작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 바로 이겁니다. 목표 주가 십오만 오천 원. 네, 십오만 오천 원이요. 지금 주가를 생각하면 정말 파격적인 숫자잖아요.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런 숫자를 제시했는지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본격적으로 파헤쳐보기 전에요. 잠시 안내 말씀 하나 드릴게요. 혹시 개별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지금 화면에 나가는 공일공 육이구칠 공칠육공 이 번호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을 문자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장대 양봉의 기운을 팍팍 담아서 성심성의껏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네, 십오만 오천 원. 이 숫자의 비밀은 바로 미래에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천이십육 년인데요. 보고서는 이때 삼성전자가 정말 경이로운 실적을 낼 거라고 딱 못 박고 있어요. 자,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딱 일 년 사이의 변화를 한번 보세요. 매출액도 물론 크게 늘죠. 삼백삼십삼 조에서 사백십삼 조 원으로. 근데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건 바로 영업이익입니다. 사십오 조 원에서 무려 백삼십삼 조 원으로. 이게 거의 세 배가 뛰는 거거든요. 일 년 만에 회사가 버는 돈의 스케일이 그냥 완전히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이걸 그래프로 보면 차이가 훨씬 더 압도적이죠. 왼쪽에 있는 게 이천이십오 년, 오른쪽에 불쑥 솟은 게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백삼십삼 조 원. 이 정도면요, 삼성전자 역사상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말 그대로 역대급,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아니 근데 영업이익이 어떻게 일 년 만에 세 배 가까이 늘어날 수가 있죠? 상식적으로 좀 믿기 힘든 숫자잖아요. 대체 어디서, 무슨 사업에서 이런 돈을 벌어온다는 걸까요? 그 질문에 대한 보고서의 대답은 아주 명쾌합니다. 성장의 심장은 딱 한 곳, 바로 반도체, 디에스 사업부라는 겁니다. 이 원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많은 걸 보여주거든요. 이천이십육 년에 삼성전자가 벌어들일 전체 영업이익 중에서 자그마치 팔십육 점 이 퍼센트가 반도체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와, 이건 뭐 스마트폰이나 티비, 가전이 아무리 잘 팔려도 회사 전체의 성적표는 그냥 반도체 하나가 다 결정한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반도체 사업부 하나만 놓고 봤을 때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오 년보다 무려 사 점 오 배나 늘어날 거라는 계산입니다. 사 점 오 배요. 정말 엄청나죠?
자, 그럼 이제 한 단계 더 들어가 보죠. 대체 뭐 때문에 반도체 사업부 이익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걸까요? 그 핵심 동력이 뭘까요? 정답은 바로 가격입니다. 그냥 가격도 아니고 메모리 반도체 가격의 폭발적인 상승. 바로 이게 이 모든 예측의 심장부입니다. 지금 에이아이 때문에 메모리 수요는 막 터져 나오는데 공급은 그걸 못 따라가니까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뛸 거라는 거죠. 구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디램 가격이 십육 퍼센트 오르고 낸드 가격은 육 퍼센트 오른다. 바로 이 전망이 이번 보고서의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은요, 이 보고서가 제시한 십오만 오천 원이라는 그 대담한 숫자의 모든 자신감은 바로 이 메모리 가격이 폭발적으로 오를 거라는 전망, 바로 여기에서 나온다고 봅니다. 이 가정의 현실이 된다면 앞에서 말한 그 모든 놀라운 실적들이 정말 현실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가장 중요한 가설까지 살펴봤는데요. 잠깐 숨 좀 돌릴 겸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넘어갈게요. 혹시 내 종목은 어떤지 개별적인 분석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육이구칠 공칠육공 이 번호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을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저희가 정성껏 분석해서 도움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돈을 잘 벌 거라는 전망이 그래서 주식 투자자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는 숫자로 그 투자 가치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식이 싼지 비싼지 볼 때 자주 쓰는 지표가 바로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이잖아요. 이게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팔 점 삼 배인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육 점 육 배까지 뚝 떨어질 걸로 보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회사가 버는 돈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주가는 아직 그걸 못 따라가서 주식이 엄청나게 싸다고 느껴지는 구간에 들어간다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신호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십오만 오천 원이란 목표 주가가 어떻게 나왔냐? 계산법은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삼성전자의 주당 순자산, 그러니까 주식 한 주당 회사의 순자산 가치가 칠만 육천백사십팔 원 정도 될 건데 여기에 피비알 이 배를 곱해서 목표 주가 십오만 오천 원을 계산했다는 겁니다. 즉, 미래에 이만큼 성장할 회사의 가치를 지금 미리 주가에 반영해야 한다는 아주 명확한 논리를 제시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저 있던 조각들을 한번 쫙 모아볼까요? 이 모든 분석이 가리키는 결론은 결국 딱 두 단어입니다. 매수, 그리고 십오만 오천 원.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이 이렇게 강력하게 사라고 말하는 핵심 근거 딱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육 년에 백삼십삼조 원이라는 그야말로 상상 초월의 사상 최대 실적을 낼 거라는 기대감. 둘째, 메모리 가격 상승이 이끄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에서 가장 큰 혜택을 볼 회사가 바로 삼성전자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렇게 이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것에 비하면 지금 주가는 너무나 매력적인 수준이라는 거죠. 자, 오늘 이 보고서를 쭉 훑어보니 결국 마지막엔 이런 질문이 남네요.
과연 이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의 대담한 전망처럼 삼성전자는 다시 한번 압도적인 일 등의 자리, 그 왕좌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게 유튜브 채널을 좀 키워보려는 마음이 크거든요. 그러려면 무엇보다 구독자분들이 뭘 궁금해 하시는지, 어떤 걸 듣고 싶어 하시는지를 잘 알아야 하니까요. 여러분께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내해 드릴게요. 개별 종목에 대한 심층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구칠 공칠육공 번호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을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장대양봉의 기운을 담아서 성심껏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